자, 이 명제는 참인 명제가 됩니다. 학생들이 이거 갖고 많이들 헷갈리시는데 이 명제가 왜 참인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A의 n승이 equal 0이다 그랬는데 n은 그죠? 자연수면 되겠죠. 그래서 A의 n승이 0인데 만약에 우리가 A의 n승이 0이라는 조건이 주어졌을 때는 일단 첫 번째 우리가 알아내야 될 사항이 있더라 이겁니다. 그게 뭐냐면 A의 역행렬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자, 이걸 어떻게 증명하느냐? 만약에 우리가 A의 역행렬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자라는 거죠. 그래서 A의 역행렬이 있으면 어떻게 되냐면 A의 n승은 equal 빵행렬에 양변에 A의 inverse를 계속 곱해갈 수가 있겠죠. 그죠? 근데 A의 inverse를 몇 개를 곱하냐면 A의 inverse를 n-1개를 곱한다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요렇게. 그죠? 네. 근데 이쪽은 A의 inverse를 n-1개 곱해줘 봤자 영행렬이 곱해지니까 계속 영행렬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얘는 n-1개가 전부 다 단위행렬이 되면서 남는 놈은 A만 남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자, 이래버리면 A가 equal 영행렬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역행렬이 있다고 가정한 것이 틀렸다라는 게 되죠. 그죠? 네. 그래서 이게 모순이 되기 때문에 역행렬이 있다고 가정한 게 틀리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첫 번째 알아내야 될 건 뭐냐면 A의 n승이 빵이면 A의 inverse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걸 먼저 알아내셔야 됩니다. 그죠? 네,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걸 먼저 알아내셔야 되고요. 자, 그렇다면 얘가 이제 2차 정사각행렬에 대한 내이니까 A가 예를 들어 A, B, C, D로 주어진다고 했을 때 역행렬이 존재하지 않으면 determinant, 즉 AD-BC가 equal 0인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또 우리가 뭘 알아낼 수 있냐면 케일리 해밀턴 정리를 통해서 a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d의 a, 그 다음 ad 마이너스 bc인데 이놈이 0이어버리니까 그냥 equal 0행렬이 나오더라 이겁니다. 그렇죠? 따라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a제곱은 equal a 플러스 d의 a가 되더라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두 가지를 알아낼 수 있는 게, 첫째는 뭐냐면, 첫째는 우리가 A의 inverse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걸 알아낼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A제곱이 A 플러스 D의 A의 꼴로 표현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요걸 갖고 우리가 또 한번 놀아보자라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보세요. A의 제곱이 A 플러스 D 곱하기 A가 돼버리면 A의 세제곱은 뭐가 되냐면 A 플러스 D의 A제곱이 되겠죠. 양변에 A 곱한 겁니다. 근데 A제곱이 이제 요놈인 걸 이가 알고 있으니까 요놈은 A 플러스 D의 뭐가 돼? 제곱의 A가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A의 4제곱은 뭐가 되겠느냐? 역시 양변에 곱해버리니까 A 플러스 D의 제곱의 A제곱이 되는데 A제곱이 요거인 걸 알고 있잖아. 그렇죠? 그래서 요놈은 A 플러스 D의 몇 제곱? 세제곱의 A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쭉쭉쭉 써내려가다 보면 결과적으로 A의 N승이란 놈이 보세요.
요게 4승인 경우에 요거 3승 됐죠? 요거 3승인 경우에 제곱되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요놈이 a 플러스 d의 n-1승 곱하기 a가 되는 것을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미 우리가 뭘 알고 있냐면 a의 n승이 영행렬이 되는 걸 알고 있잖아. 그래서 이놈이 이제 영행렬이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두 가지입니다. 그죠? 예를 들어 요게 영행렬이 되려면 a 플러스 d가 0이 되거나, 그죠? 예, 아니면 A 행렬이 애초에 빵 행렬이었을 경우 두 가지로 나눠 생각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보세요. 1번. 예를 들어 a 플러스 d가 빵이었다라고 한다면 이봐, a의 n승이 빵이죠. 그 다음에 a의 n-1승 뭐 다 해가지고 이거 봐, 여기도 빵 될 거 아니야. 왜냐면 a의 3승에 a 플러스 d의 제곱 a인데 a 플러스 d가 빵 행렬이니까 요놈 빵 행렬 되고요. a 제곱도 빵 행렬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거이면 우리가 a의 제곱까지는 빵 행렬이 되는 걸 알 수 있다라는 거지. 그지? 예. 그 다음 두 번째, 예를 들어 a가 equal 애초에 빵행렬이었으면요. 이건 볼 것도 없지. a의 n승은 무조건 빵행렬이 됩니다. n이 자연수기만 하면. 왜냐하면 a가 영행렬이니까 그놈의 거듭제곱은 계속 영행렬일 거 아니야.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두 가지를 한꺼번에 생각을 해줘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는 봐. 2번 케이스에는 a도 영행렬이 되지만 1번 케이스였다면 a의 제곱까지만 0이 되고 a가 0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알 수 없더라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a제곱이 0이라고 해서 a가 0 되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요 두 가지를 종합을 해버리면 이거 봐. a의 n승이 빵행렬이라고 했을 때는 a의 제곱이 equal 빵행렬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떤 문제가 나오든 간에 n승이 빵행렬이다 라는 거는 제곱이 빵행렬이고요. 그 이후 즉 세제곱, 4제곱, 5제곱은 전부 다 빵행렬, 영행렬이 되는 거지. 그렇지만 a가 영행렬이 되는 거는 알 수 없다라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문제가 이제 앞으로 나왔을 때 a n승이 빵행렬이다. 그렇다면 무조건 a제곱은 빵행렬이구나. 요거를 머릿속에 떠올리면 되겠습니다. 됐죠?